샬롬! 우리 예수님 이야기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마태복음 구 장에 나온 아, 금식 논쟁 이렇게 소제목이 붙어 있는데요. 십사 절입니다. 그때 요한의 제자들이, 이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에요. 예수께 나와 이르되 우리와 바리새인들은, 그러니까 세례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이랬어요. 어, 이때의 금식은 어, 단순히 그냥 무슨 기도 제목이 있을 때 이런 금식이라기보다 정기적으로 하는 금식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십팔 장에 보면 이 바리새인들이 기도를 하는데 그 정기적으로 하는 금식을 자기가 기도를 하면서 이렇게 사람들 앞에 서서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한테 기도한다고 이렇게 하늘을 향해 기도하는데 이렇게 큰 소리로 이렇게 나팔을 분다 그러는데 이렇게 사람들에게 자랑하듯이 이제 기도를 하는데 그 내용 중에 금식에 관한 내용이 나와요. 누가복음 십팔 장 십일 절 십이 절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바리새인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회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이렇게 기도했어요. 여기 보면 일회에 두 번씩 금식한다 이렇게 나옵니다. 뭐예요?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했다는 거예요. 이제 금식을 자랑하듯 이야기하는 거죠. 이 금식이 좋은 것이겠습니까? 뭐 금식 자체는 좋은 거죠. 그러니까 금식을 하는 게 그렇게 좋은 건 아니란 말이에요. 우리가 다이어트를 하려고 목적을 가지고 살을 빼기 위해서 뭐 금식을 하고 음식을 막 골라서 먹고 야채만 먹고 이럴 때 굉장히 힘들어요. 우리가 무슨 신앙적인 아무리 이유라고 해도 금식을 해야 한다는 것이 그렇게 썩 기분 좋은 일은 아니란 말이에요. 해야 하니까 하는 거지. 그러니까 어, 이 요한의 제자들은 바리새인들에까지 이렇게 끌어들이면서 아니 이거는 상식 아니냐, 아니 이거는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해야 되는 일 아니냐, 어떤 그런 어떤 율법을 근거로 또 이제 어떤 전통을 근거로 고정관념, 상식, 어떤 이런 것들을 따라서 사는 사람들이었으니까 이제 그것에 의해서 지금 주장한단 말이에요. 혹은 남을 비난하는 것입니다. 지적하는 거예요. 내가 좋아서 하는 일은 남이 안 하면 아유 그거 왜 안 해? 아유 그거 너무 좋은데? 뭐 이렇게는 할지언정 할지언정 그거를 막 이렇게 공격하거나 책망하거나 뭐 이러지는 않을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 금식이라는 것이 뭐 나는 좋아서 하는 줄 알아? 약간 이런 느낌이 있으니까 아, 너도 당연히 해야지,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들한테 그런 식으로 이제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제자들한테 그런 식으로 이렇게 따지고 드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해요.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 슬퍼할 수 있느냐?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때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뭐 약간 아리까리한 말을 한단 말이에요. 아니 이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 금식 그거 왜 해? 어, 필요 없어. 이러면 어떻게 돼버려요? 그거 율법에 나와 있고 하나님이 금식하라 하는 건데 우리들이 전통적으로 해오는 건데 왜 안 합니까? 이렇게 공격을 받을 거 아니겠어요? 그렇다고 이렇게 말, 아이 뭐 해야지, 뭐 할 거야. 아 우리도 해. 하자. 야 하자 뭐 이렇게. 아니 정말 필요했으면 예수님이 명령하셨겠죠. 예수님이 하자고 하셨겠죠. 근데 예수님은 금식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이야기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본인은 사십 일을 밤낮으로 줄이신 그 금식하시고 이렇게 했지만 제자들한테는 그렇게 하지 않으셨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니 예수님의 죽음을 상징하겠지만 그때에는 금식할 것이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 어떤 답을 말해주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해야 된다, 안 해야 된다 이렇게 말한 게 아니에요. 그러면서 이제 십육 절에 이런 말씀이 나와요. 십육, 십칠 절에 생벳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이는 기운 것이 그 옷을 당기어 헤어짐이 더하게 됨이요. 이렇게 옷을 이제 뭐가 찢어졌어. 그래서 꼬매, 근데 이게 구멍이 났어. 그런 거 어떻게 해요? 꼬매기가 애매하면 어떤 옷 조각을 이렇게 옛날에 막 거지 같은 거지 이렇게, 예, 이렇게 나오면 거지들 옷이 막 여기저기 이렇게 네모네모나게 막 이렇게 옷을 다 기워서 입었잖아요. 이제 그런데 이제 낡은 옷은 어떤 특징이 있냐면 이미 한번 이렇게 세탁을 하고 빨아서 그 이렇게 그 늘 이미 한번 수축됐어. 수축됐어. 어, 이미 수축된 상태. 근데 그 옷에 구멍이 났어. 근데 어, 그 낡은 옷 조각을 잘라다 붙이는 게 아니라 새 옷 조각을 이렇게 갖다가 붙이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게 다 이렇게 꼬매놨는데 이게 그 한번 뭐 물에 젖거나 빨거나 그러면 이게 새 거가 이제 수축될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 이제 꼬매, 꼬매놨는데 얘는 수축이 이미 됐고 얘는 이제, 이제 수축이 되니까 꼬매는 게 이렇게 수축되면서 오히려 이 바늘 자국이 이렇게 쫙 이렇게 되면서 구멍들이 송송송송송송 막 나오고 찢어지고 이렇게 하겠죠. 더 어, 이렇게 헤어짐이 더하게 된다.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
이 얘기를 왜 갑자기 하시는 걸까요? 이제 또 유사한 얘기를 십칠 절에서 해요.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지 아니하나니 그렇게 하면 부대가 터져 포도주도 쏟아지고 부대도 버리게 됨이라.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둘이 다 보존되느니라 그랬어요. 이 되게 유명한 말씀, 새 포도주는 새 부대. 이 무슨 뜻으로 하신 말씀일까요? 새 포도주는 새 부대. 이게 이제 그 요한의 제자들에게 한 말씀이에요. 율법과 관련돼서 한 말씀이에요. 이제 시작되는 이 복음은 옛날 그 율법이라는 그 낡은 가죽 부대에 넣을 수 없다는 거예요. 낡은 가죽 부대는 어때요? 그 짐승을 이렇게 그대로 이렇게 해갖고 다 얘는 이미 수축이 됐어. 근데 그 새 포도주를 넣으면 그 안에서 이제 발효되고 팽창이 돼. 그러면 얘는 낡은 가죽 부대는 이미 한번 이제 팽창을 해서 고정이 돼버렸기 때문에 더 팽창을 안 하는데 포도주를 넣고 안에서 발효가 되니까 이게 터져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이 아직 이렇게 한번 부풀어지지 않은 그 새 가죽 부대에 새 포도주를 넣어야 이 발효돼서 늘어나면 이게 함께 이렇게 늘어나서 보존될 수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는, 이제는 예전처럼 너희들이 율법과 전통과 고정관념과 상식을 따라 살 게 아니라는 거예요. 너희들이 지금 우리한테, 내 제자들한테, 나에게 심지어 그런 것들을 요구하고 있는데 아니라는 거죠. 이제는 아니다. 왜요? 왜 이제는 아닐까요? 이제는 우리가 율법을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뭘 따라 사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오신 그 성령을 따라서 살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래서 그 성령이 우리를 인도하시는 대로 가야 되는데 그, 그 낡은 가죽 부대에 그 성령을 집어넣으려 하면 그게 되겠냐 하는 거죠. 안 된다는 거예요. 그 성령을 담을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뭐가 필요해요? 유연한 마음이 필요한 거예요. 유연한 마음. 유연한 마음을 가지고 성령을 따라야 돼요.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 뭔지 아세요? 우리 안에 오셔서 굳은 마음을 제하고 유연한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유연한 마음을 가지고, 굳은 마음은 율법을 지킬 때 굳은 마음이에요. 딱 고정되고 획일적이고 정해져 있으니까 그 정해진 율법, 해야 될 일과 하지 말아야 될 일의 리스트, 그거를 내가 원하건 원하지 않건 따라야 되니까 아주 강한 마음이, 강한 자아가 필요하다는 거죠. 근데, 근데 지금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일은요, 어, 다르다는 거예요. 그 성령이 인도하시는 일을 하려면 부드러운 마음, 성령께서 주시는 그 사랑의 마음, 부드러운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믿음을 따라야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제 성령과 동행하는 이 복음의 시대를 살아가기 위해서는 십자가와 성령의 복음을 가지고 그 성령의 인도하심과 도우심을 따라서 부드러운 마음을 가지고 그 믿음을 쫓아서 살아야지. 이제는 율법이 아니다. 고정관념도 아니다. 상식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 부드러운 마음을 가지고 뭔가 믿음을 따라서 살아야 되는 것을 이제 이 예수님의 여러 예들을 통해서 말씀해 주셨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뭐냐면 율법을 어기는 건 아니야. 다 성경에 있어. 그러나 성경은 A와 not A가 있다는 사실을 알고 A를 주장하는 자들에게 not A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야, 이런 것도 있어. 나는 지금 이 말씀을 근거로 행하고 있는 거야. 꼭 이것만 의가 아니야. 이것도 의야. 지금 너희들과 너희들이 말하는 이 반대 상황, 이 상황, 이 반대되는 말씀, 이 말씀을 따르는 것도 하나님의 의야. 하나님이 지금 이 A와 not A 중에 무엇을 나에게 말씀하시는가? 내 눈높이에서 이 상황에서 어떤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는 것을 내가 성령을 통해서 듣고 확신하고 나는 그 말씀을 행하면 되는 거야. 배우고 확신한 바에 거하는 거야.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지금 혼인집 신랑들이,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 슬퍼할 수 있느냐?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있으니 그때에는 금식할 것이다. 이 애매한 말씀을 하신 것도 어떤 그들이 주장하는 바와 반대되는 이야기를 이렇게 하시면서, 야, 니들이 생각하는 것만 성경적인 게 아니야. 이 반대되는 상황도 있어. 아니, 이렇게도 생각을 해봐. 그럼 그때는 금식할 수 있겠어? 지금 우리는 이 상황이야. 너희들은 그런 상황이고 우리들은 이런 상황이야. 함부로 정죄하지 마. 뭔가 이러면서 이제 근본적인 율법과 복음의 차이에 대해서 새 포도주는 새 부대. 율법은 단단함이지만 이 복음은 유연함이다. 그래서 이, 이, 이 성령을 담으려면 그 성령이 자유롭게 일하실 수 있도록 부드러운 마음을 가지고 어떤 말씀에도 순종할 수 있게끔 내 고정관념을 내려놓고 깨트리고 십자가에 못 박아라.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자, 이 말씀을 붙들고 오늘도 굳은 마음 제하고 부드러운 마음 가지고 성령 인도하심을 따라 자유롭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은 믿는 자 한 사람 한 사람 어제도 오늘도 언제든지 변찮고 보호해 주시네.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리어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정욕과 죄악에 물든 맘을 성령의 불길로 태우사 정결케 하소서. 태우소서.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희생의 제물로 돌아가신 어린 양 우리 주 예수여, 구속의 은혜를 내리시사 오늘도 구원해 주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 은사들 오늘도 내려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주님의 기쁘신 은혜만을 세상에 널리 전하리니 하늘의 능력과 권세로서 오늘도 입혀주옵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 주소서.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